저는 그 독서에 있어서는 요것만 일단은 잘해도 충분히 어, 누구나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, 저는 좀 인성 쪽에 되게 관심 많거든요. 어떻게 보면 그게 첫날부터 <laughs> 보이기 시작해요. 제가 이제 앞에 있을 때 집중력이라든지 어떤 친구와의 그런 태도, 말, 행동, 눈빛 이런 것들이 다 자존감과 이렇게 맞물려 있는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 모둠 활동을 할 때 두각이 많이 드러나는데, 그 모둠 활동에서 약간 리더십을 발휘하고 그다음에 아이들을 포용하면서 이렇게 가는 친구가 있는 반면에 어떤 친구는 삐쭉삐쭉하고 오히려 그 모둠에 있는 활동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막 드러내는 친구가 있거든요. 이렇게 보면은 좀 긍정적으로 모든 것을 이렇게 대하는 그런 친구들은 상당히 자존감이 좀 많이 높고, 부정적으로 일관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. 아주 일관성 있게 싫어요 안 돼요를 막 달고 사는 그런 친구들이 있거든요. 그거 보면 이게 자존감이 좀 낮고 그런 경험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는 세 가지 시옷의 연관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첫 번째, 시도를 할 수 있겠죠. 근데 이 시도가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잖아요. 이 세 가지 시옷이 이제 맞물리는데, 시도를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는 그 분위기, 그 어떤 부모님이 이렇게 보면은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 막 이런 거 말을 함부로 <laughs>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렇게 되면 얘는 시도를 많이 꺼려하게 되고 도전할 때도 죄책감을 많이 느끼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보다는 어 얘가 다양한 범위 내에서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고 그 안에서 약간 실패나 성공할 수 있는 그 경험을 계속적으로 부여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림책 중에 틀려도 괜찮아 라는 그림책이 있습니다. 이 그림책에 보면은요, 이 교실이 애들이 처음에 삐쭉삐쭉 하다가 이 선생님께서 이렇게 아이들한테 괜찮아, 계속적으로 시도해봐, 틀려도 괜찮아, 뭐 이렇게 또 표현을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서로서로 막 손을 들면서 다양한 시도를 통해서 화합이 되는 그런 모습이 이렇게 많이 보여요. 내가 어떤 걸 했을 때 정말 여기서 안전지대에서 내가 하는 어떤 것에 이렇게 이분들이 존중하고 이렇게 사랑으로 실패하더라도 감싸주고 그 결과보다는 과정을 격려해주면서 나아가는 그런, 만약에 어른들이 주변에 있다, 이 친구들의 자존감이 어떻게 될까요? 높아지지 않을까요? 저는 그런 분위기를 학급에서 만들어주고 싶고 가정에서도 만들어주고 싶거든요. 일예로 저의 경험을 한번 표현을 하자면요, 저는 과거에 오락실을 정말 자주 갔어요. 그 오락실을 간 이유가 있습니다.
거기에서는 제가 어떤 시도를 해도 저를 포옹해주는 <laughs> 분위기가 되게 많았어요. 그 다음에 때마침 저는 게임을 참 잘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떤 시도를 했고 거의 성취도 많이 얻고, 물론 때론 실패도 했겠죠. 근데 거기에서만큼은 저를 괜찮아 뭐 이런 식으로 보듬어 주더라고요. 물론 그렇다고 게임 오락실을 장려하는 건 아닙니다. 그만큼 제가 그런 분위기 속에서 있다 보니까 아, 그곳에서의 그 좋았던 기억이 있고, 제가 이제 교직에 나오면서 아이들한테도 꾸준히 시도하고 꾸준히 실패도 하고 그 실패 속에서 교훈을 얻고, 그 다음에 어, 실패가 아닌 이번엔 성취감을 얻었을 경우 더 나은 성취감으로 또 다른 도전할 수 있고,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스스로를 존중할 수 있는 약간 자존감을 높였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그렇게 이제 교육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네, 결국 문해력이라는 거는 읽고 쓰는 능력인데 여기에 이제 해답이 다 있는 것 같아요. 결국 읽는다, 이게 독서, 그 다음에 쓴다, 글쓰기인데, 이것은 솔직히 말하면은 어른도 어렵습니다. 어른도 어려워요. 근데 이것을 아이들이 이 시기에 이거를 해야 된다? 그래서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그렇다고 포기할 수는 없겠죠. 저는 그 독서에 있어서는 요것만 일단은 잘해도 충분히 어, 누구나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, 삼정 독서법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이게 세 가지 정인데, 첫 번째 정 뭘까요? 한번 잠깐 영상을 멈추고 한번 추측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 네, 한번 추측 한번 해보셨죠? 어, 첫 번째 정, 정해진 장소에서 그 정해진 시간에 정숙된 환경을 제공을 해주는 거죠. 이거를 처음에는 십 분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십 분, 삼십 분 꾸준히 하다 보면은 책에 푹 빠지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. 그런 경험을 한 사람이 나중에 이걸 꾸준히 만약에 했다. 그럼 어른이 돼서도 독서와 좋았던 그런 감정으로 인해서 계속 이제 독서를 하게 되지 않나. 대부분의 우리가 독서 실태 조사만 봐도 이거 뭐 권수로 따진다는 건 좀 어폐가 있지만 점점 가면 갈수록 어른이 되면은 막 거의 요즘에 이 점대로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엄청난 그 갭이 있어요. 고민을 해야 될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책에 대한 좋은 느낌을 계속 좀 줬으면 좋겠어요. 그것도 매일매일. 이것도 똑같이 얘기하는 것처럼 가랑비에 옷 젖듯이 일단 책을 정말 좋고 사랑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이제 볼 수 있도록, 여기서 뭐 수많은 방법이 있겠죠. 일단은 그런 것보다 내 아이가 책을 읽을 수 있는 어 이렇게 좀 시간과 공간을 좀 확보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그 추천드리는 책이 있어요. 어 하루 삼십 분 혼자 읽기의 힘.
그 낸시 에델이 쓴 약간 이십 년 차 넘은 독서 교육의 전문가를 할 정도로 그런 분이 쓴 책인데, 여기에는 리딩 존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. 이 리딩 존은 뭐 다른 게 아니라 앞서 말했듯이 하루 삼십 분 동안 혼자 읽을 수 있도록 그 분위기만 조성을 해도 일단 아이들은 책을 사랑할 수 있고 책과 함께 노니는 친구가 될 수 있다, 이런 개념이거든요. 어, 저도 그래서 학급에 이 리딩 존을 만들었어요. 아홉 시가 되면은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, 교실에서 아이들이 각자가 읽을 책을 하나 가져옵니다. 그다음에 그거 가지고 십 분, 이십 분, 삼십 분 책을 읽어요. 스스로. 그러다 보면은 아이들이 처음에는 나는 책을 되게 싫어했는데 서서히 읽다 보니 책에 대해 서서히 빠지게 된다, 이런 고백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. 너무나 많은 친구들이. 그래서 저는 어른으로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? 뭐 기법이야 정말 많죠. 뭐 이렇게 뭐 다양한 기법이 있는데 그 중에 아이들이 정말 스스로 읽을 수 있는 그런 좀 시간을 주게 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듭니다. 그 다음에 글쓰기. 글쓰기는 솔직히 어른도 어려워요. 그죠? 어른도 어려운데 그 어렵다면 이 방법 하나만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드는데, 내가 좋은 책을 읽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책을 읽고 나서 그 책 속에서 좋은 구절이 하나 정도는 있지 않을까요? 그럼 그 하나를 가져와서 필사를 하고 거기에 대한 내 생각과 느낌을 적는 거죠. 그 처음에는 그냥 그대로 필사하고 뭐 한 줄이 될 수도 있어요. 그죠? 근데 이 한 줄이 나중엔 두 줄, 세 줄 되고, 이것을 그냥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고 블로그에 올리는 겁니다. 내가 쓴 걸. 근데 블로그에 쓰면은 좀 좋은 점 중에 하나가, 타이핑을 하다 보면은 이 생각이 계속적으로 무의식에 뭔가가 나와요. 그거 한번 쳐보는 거예요. 이게 끝날 때까지. 발행 버튼을 누르면은 어떻게 보면 이게 세상에서 이 구절에 좋았던 사람이 되게 많을 텐데, 이런 생각과 느낌을 나처럼 똑같이 쓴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. 그러니까 세상에 단 하나뿐인 글이 탄생이 되는 셈이죠. 이것을 하나둘씩 모으다 보면은 온라인 포트폴리오가 되고 생각의 깊이가 엄청나게 깊어집니다. 그 다음에 좋았던 점은 글쓰기가 이제 두렵지 않고 어떤 책 속의 좋은 구절에 내 생각과 경험과 결합을 하다 보니 이제 자유롭게 이제 글이라는 것이 표현력도 이렇게 나오고, 이거는 하다 보면은 정말 저절로 깊이 있게 빠지는 것 같아요. 우리는 이것을 가리켜 정약용 선생님께서는 초서 독서법이라고 이렇게 하셨어요. 책 속에 좋은 구절이 나오면은 그것을 베껴 써라. 그 다음에 너의 생각을 한번 적어봐라. 저도 이것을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서서히 하나씩 하다 보니까 이제 글쓰기가 너무나 즐겁고, 그 다음에 한 편 한 편 글이 쌓일 때마다 제가 더욱더 성장하는 그런 느낌을 이렇게 많이 받거든요. 그러니까 그 독서와 글쓰기를 통해서 문해력을 조금이나마 더 이렇게 잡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